예, 안녕하십니까. 네이버 블로그 라욘의 낚시일기에서 일상을 기록 중인 라욘입니다. 자, 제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은 안면도 그 남당항 부근이고요. 어, 그러니까 안면도 오늘 이제 써니랑 선상쭈꾸미 낚시를 이제 어, 다녀왔는데, 아, 진짜 처참하게 발렸습니다. <laughs> 어찌나 그렇게 잘 잡든지 오늘 그냥 뭐 완전 물이 올랐더라고요. 아, 그래서 이제 원투로 한번 어떻게 한번 써니를 좀 코를 납작하게 해주려고 지금 이제 낚시를 하러 왔는데, 보시다시피 이제 물이 없습니다. <laughs> 물이 없어서 그 일단은 로드 세팅을 했는데, 아, 이제 물이 언제 들어올지 지금 기약이 없네요. 그래서 일단은 그 저희들이 이제 많은 질문을 받습니다. 그러니까 원투 낚시에 입문하고 싶은데 어, 어떤 어, 낚싯대가 어, 좋겠느냐 입문할 때. 그래서 오늘은 좀 제가 사용하는 레드펄스 로드를 좀 설명드리는 시간을 가지고, 어, 갖고자 합니다. 그래서 어, 제가 생각할 때 입문자들이 그 뭐 낚싯대를 선정하는 기준, 그러니까 어떤 걸 위주로 낚싯대를 선정해야 되냐, 그러면 저는 주저없이 에이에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입문자분들은 아무래도 저는 지금 이렇게 보이시다시피 낚싯대가 많거든요. 지금 피-, 펴지 않은 것도 엄청 많아요. 근데 입문하시는 분들은 보통은 낚싯대가 한 대, 릴도 한 대입니다. 아, 사용하던 낚싯대가 망가졌을 때 릴보다 사실은 낚싯대가 더 많이 그 자주 망가지거든요. 왜냐하면 입문을 하시면 실수가 많아요. 예를, 이를테면 저희 같은 숙련 어느 정도 원투를 한 사 년 넘게 이렇게 하시던 분들은 실수가 없는데, 아무래도 입문을 하신 분들은 이제 변수들이 많거든요. 예를 들면 그러니까 캐스팅을 할 때, 어, 캐스팅을 할 때, 자, 이렇게 달고 캐스팅을 하는데 베일이 닫혀 있는 걸 모르고 캐스팅을 해가지고 이 로드를 난간에 때린다든가, 그리고 아니면 이제 뒤에, 어, 초리에 그, 그 라인이 감겨 있는데 모르고 힘껏 캐스팅하다가 라인이 부러, 그 초리가 나간다든가, 이런 어떤 변수들이 많거든요. 돌발 변수들이. 근데 대부분 입문할 때 많이 그 베일이, 그러니까 릴에, 릴의 베일을 열지 않고 캐스팅을 하면서 이제 부서지는 케이스가 굉장히 많아요. 이거 저희도 그런 게 굉장히 많았고, 대부분 입문할 때는 그렇게 해서, 어, 로드가, 그 로드 상단이 부러집니다. 그러면 입문을 하셨으니까 그거를 이제 맡겨야 되잖아요, 에이에스를. 근데 일산 로드, 지금 뭐 다행히 일, 일제 뭐 불매 운동을 하고 있어서 뭐 이런 말씀 뭐, 어, 편하게 드리지만, 일산 로드 뭐 저희는 다이와 로드를 옛날에 썼거든요. 뭐 입문할 때 다이와 입문식 서프 로드를 썼는데, 그게 이제 그 릴 시트가 돌아가지고, 돌아가가지고 제 비용으로 사, 자비로 삼만 원을 드렸고, 또 그 초리가 나가면 사만 원이에요. 근데 비용은 사만 원을 둘째치고, 비용은 그치, 거의 두 달 정도를 그 에이에스 기간이 필요하거든요. 한 달 넘게. 왜냐하면 이게 바로 그 부-, 한국에서 수리가 되는 게 아니고 일본 본사에서 로드를 그 수리대를 받아가지고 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.
근데 또 보내는데 지간통이 있어야 되잖아요.
그렇지. 그리고 이제 이거를 이제 그 저희가 또 보내려고 하면 택배사나 이런 데에서 받아주질 않아요. 이게 길다고. 그리고 이게 부서지기 때문에 받을 수가 없습니다. 그런 파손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지간통이라고 해서 이제 딱딱한 그 동그란 통에다 넣어서 이걸 해야 되는데 또 사야 되잖아요, 없으면. 그러니까 여-, 여러모로 이제 저희, 저희가 일산 로드를 사용하다가 그 에이에스 관련해서 너무 염증을 느껴서, 왜냐하면 저는, 어, 저는 이제 한번 낚싯대를 한번 낚시를 시작하면 저는 이제 끝을 보는 성격이라 처음에는 입문용 로드 다이와 로드를 시작을 했고, 중간에는 바로 건너뛰어서 그 일산 그 진출식 로-, 로드의 끝판왕인 토너먼트 소프티, 어, 삼공사이오를 썼거든요.
또 돈이 굉장히 많았죠.
근데 그게 처음에는 배가 끌고 가가지고 한번 부러지고, 그래가지고 그 에이에스 했는데 그 중간대가 부러졌거든요. 중간대는 더 비싸요. 이십 얼마거든요, 수리대 비용이.
우리 그거
근데 그거를 보증서를 쓰면 보증서를 쓰고 이십 얼마가 그냥 다 감해지는 게 아니고 면책 비용이 들어가요. 제 돈으로 육만 원이 더 들어가거든요. 그 육만 원을 들여서 에이에스를 받는데 두 달도 넘게 걸렸어요. 그러니까 이런 일산 로드들은 이런 좀 부작용이 있어요. 그래서 아무래도 저는 그 입문자들이 낚싯대를 선택할 때는 조금 그 에이에스가 좀 편리한 제품을 이용하시는 게, 어, 당연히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제가 낚싯대가 한 대밖에 없는데 부러져가지고 두 달 갔다 오면 시즌 끝나지 않습니까? 부러져도 바로 그 어느 지점을 가거나 어디를 가서 에이에스를 맡겼을 때 바로 받을 수가 있어야죠. 한 이 주 안에, 일주일 안에. 이렇게 해결이 돼야 입문하신 분들은 그 기다리는 동안 또 낚시를 또 하실 수 있잖아요. 이런 편의성 때문에 에이에스가 중점이 돼야 되고, 오늘 제가 설명을 드리는 이제 레드펄스 그 낚싯대 같은 경우, 로드 같은 경우, 어, 에이에스 비용이 십만 원 이하는 만 원밖에 안 해요. 어, 에이에스 비용이 그냥 뭐 대신 이제 중간대 부러지고 그러면 아까 제가 그 비용이 비싸다고 그랬잖아요, 일산 로드나. 그거 말고도 타사 국산 메이커를 아무리 돌아봐도 뭐 이거 전체적으로 십만 원 이하는 중간대까지는 다 만 원이야.
중간 중간 때 부러지면 이만 원.
그리고 바트대, 바트대만 부러지면 보증서가 있거든요. 보증서 쓰면 그 다 해결이 되고, 그리고 아까 말씀드리다 말았지만 십만 원 이상의 로드는 이만 원밖에 안 해요. 이건 부러지면 가이드만 다 수거를 해서 어, 맡기면 이만 원에 에이에스가 되는 거예요. 부속품들을 잘 챙기셔야 나중에 추가 비용이 안 들어갈 수가 있어요. 대신에 추가 비용도 그 저희 매니저님이 저렴하게 해주신다고 저희한테 말씀을 하셨거든요. 수입 비용이 얼마 안 된다는 게 최대 장점이고, 그 다음에 그 레드펄스 낚싯대 같은 경우 택배 보낼 걱정이 없어요. 어, 예를 들면 그 어느 지점을 가도 바로 즉시 교환되거나, 예를 들어 이제 꽃게식 같은 경우는 이제 wrapping이라고 해서 이 가이드를 보호하고 에폭시를 바르는 작업을 해야 되거든요. 근데 그런 거는 지점에서 못 하니까 그런 일, 그런 게 있을 때는 지점에 맡기면 지점에서 대신, 어, 저희들 대신 에이에스를 보내서 본사에서 지점, 에이에스 지정, 그 에이에스를 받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거죠. 제가 예를 들어 송악, 그 저는 당진에 많이 낚시를 가잖아요. 그럼 당진 쪽에 송악, 뭐 당진점에다 이렇게 맡겨.
근데 실제로 내가 송악에서 낚시하다가 그
음, 그치, 네가, 음. 써니가 어, 좀 전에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캐스팅하다가 그 석축에다 내렸다, 어, 찍어가지고 석축에다 내리 찍어가지고 가이드가, 그러니까 이 번 대가, 이 번 대가 부러졌어요.
제일 안, 제일 안 들어서 이건 내가
근데 이거를 저희가 낚시가 끝나면서 석문방조제에서 낚시를 했으니까 이거를 집에 올 때 송악 아저씨 들려서 이제 송악점에 맡겼어요. 부러진 거랑 가이드랑 해서 다 맡겼어요. 그래서 나중에 다음에 낚-, 다음 주에 낚시 올 때 송악점에 들렸더니 딱 돼 있더라고요, 준비가. 그래서 만 원 딱 주고 이렇게, 이렇게 편리합니다. 그리고 택배 비용도 안 들고. 왜냐면 그 택배 비용, 제가 만약에 집에 가서 이걸 에이에스 처리를 해야 된다 그럼 택배 비용 들죠. 그 다음에 지간통도 또 따로 사야 되잖아요. 그 지간통을 산다고 해서 또 택배 회사에서 다 받아주지도 않아요, 길다고. 그러니까 이런 에이에스를 받을 수 있는 편리함이 있습니다. 대신에 뭐 고객 과실이니 뭐 회사가 이거 따지지 않습니다. 예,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, 그 다음에 레드펄스 로드의 최대 장점, 이제 에이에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어, 더 장점이 있는 게 중고 보상제가 있습니다. 칠십오 퍼센트를 본사에서 보증을 해주는 거예요. 예를 들어 구만 구천 원인데 십만 원이라고 치고 칠만 오천 원을 보증을 해주는 거예요. 어, 칠만 오천 원. 그러면 여기 상위 로드로 갈 때 나머지 추가 비용만 지불을 하면 이 칠만 오천 원 보증, 보증을 받, 보증을 받았으니까 이거 뭐 막 엄청 험하게 썼어도 그냥 그 가격은 보장해 준다는 거예요. 근데 사실 어떻습니까? 중고 장터에 저희가 내놓으면 그거에 칠십오 퍼센트 이렇게 받기 쉽지 않죠. 완전히 그 A급 상품이나 돼야 뭐 이 정도 해줄까. 그것도 고객들이 찾아야 이걸 해주잖아요. 근데 본사에서 뭐 업그레이드 할 때 예를 들어 액션이 마음에 안 들어. 아니면은 뭐 이 로드에 질려서 다른 장르를 하고 싶어. 또 내지는 뭐 상위 기종으로 올라가고 싶어. 뭐 이런 걸 할 때 기존의 로드를 다른 사람한테 팔, 팔려고 고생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. 그냥 본사에서 칠십오 퍼센트 보장해 주니까 본사 대신에 이제 레드펄스 로드 중에 내가 가고 싶다는 게 상위 기종이 있으면, 아, 나 이거 하고 싶어. 아니면 다른 장르를 하고 싶으면 나 이거 하고 싶어. 그러면 그거에 대한 추가 금액만 내시면 된다는 거예요. 대신 칠, 칠십오 퍼센트는 보장을 해주고요. 그게 중고 보상제이기 때문에 어, 예를 들어 삼만 오천 원짜리 뭐 이게 십만 원이라고 했잖아요. 삼만 오천 원짜리 로드 사다가 일, 이 년 쓰다 버리는 것보다는 훨씬 더 이득이라는 거예요. 왜냐하면 칠십오 퍼센트는 우리가 보장을 해주니까.
그래서 그런 장점들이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입문하실 때는 어, 단연코 이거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. 음? 그러니까 에이에스, 그 다음에 그런 중고, 예를 들어 이제 상위 기종으로 업할 때 어떻게 할 것인가, 가성비 좋은 로드는 무엇인가. 근데 가성비 좋은 거 아닙니까? 십만 원을 투자해서 이 년을 삼 년을 쓰다가 중급, 중급 로드로 업그레이드 할 때, 업그레이드 할 때 이거 뭐 어떻게 썼는지를 이유를 막론하고 칠만 오천 원을 보장을 해주는, 그리고 상위 그 로드가 나왔을 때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 칠십오 퍼센트 보장해주는 이런 제도가 제가 볼 때는 레드펄스 로드가 어, 단연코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저는 지-, 가지고 있는 일산 로드 다 중고로 팔고 정리를 하고, 어, 지금 다 제가 갖고 있는 모든 로드가 다 레드펄스 로드인 거예요. 저는 진짜 이제 일산 로드는 지금 안 사실 거 아니에요. <laughs> 안 사실 거니까 국산 로드 중에 뭐가 좋냐? 그러면 이것만 판단하시면 돼요. 국산 로드 중에 에이에스 비용이 저렴하고 신속하게 에이에스가 되고 중고로 정리할 때 손실이 별로 없으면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비용. 그리고 이걸 판다고 해서 이게 인기, 이거 진짜 못 구합니다. 못 구해. 지금 저희 이거 새로 뽑는 거 지금 주문해 놨거든요. 써니 말대로.
나 지금 세 달 기다렸어. 세 달.
중고도 안 나와요. 왜냐면 가성비 좋거든. 아, 진짜 써보시면 알아요. 이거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니고 써보시면 알아요. 근데 그 아예 입문하시 모르시는 분들은 좀 이게 하드할 수는 있거든요. 왜냐면 이게 서프대니까 좀 연습은 하셔야죠. 캐스팅 연습은. 그래서 오늘 그 원투 낚시 입문할 때 어떤 낚싯대를 사용하는 게 좋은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, 그런 거에서 최적화된 게 어, 레드펄스 로드가 아닌가. 그래서 감히 이렇게 제가 어, 레드펄스 중고보상제, 그 다음에 에이에스 정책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뭐 어두워지는데 어, 아직도 물이 안 들어오네. <laughs> 그래서 어쨌든 저희가 지금 여기서 원투 낚시를 더 하게 될지 아니면 뭐, 뭐 다음에 인사드릴지 모르겠지만 다음에 더 좋은 곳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